이번에 피드백 받아볼 거는 이번엔 영상은 아니고요.
네.
혹시 저희 유튜브 채널에 달린 댓글 자주 보시나요?
제가 안 볼 줄 알았는데 보게 되더라고요.
거기 구독자분이 직접 댓글로 질문을 남겨주셨어요.
네네네네네.
수비할 때 스매시를 이제 보통 드라이브나 이렇게 레슨을 저희가 많이 봤잖아요. 수비 레슨을 할 때 빠르게 촉촉 간결하게 치는 걸로. 그런데 이분은 이제 백핸드로 언더 클리어로 멀리 길게 보내고 싶다고 하셨거든요.
음. 아, 네, 알겠습니다. 어, 근데 먼저 말씀드리는 게, 어, 수비를 할 때 다시 높게 쳐올리는 게 그렇게 좋은 수비 방법은 아니거든요. 또 그게 왜 그러냐면 내가 강하게 오는 스매시를 받아쳐서 다시 높게 정확하게 보낸다는 게 쉬운 일이 아니에요. 선수들도 힘든 일이니까 좀 짧아질 수도 있고 뒤로 아웃이 될 수도 있고, 이 방법보다 좀 빠르게 드라이브를 치시는 걸 좀 저는 어, 추천을 드리는데, 이게 많은 분들이 항상 제가 매시간 말씀드리는 거지만 배드민턴은 강해진다고 좋은 게 아니거든요. 일단은 복식의 기본은, 드라이브의 기본은 네트에서 안 떠가는 게 기본이에요. 수비도 마찬가지고, 어, 셔틀콕이 내, 내 집, 내 위치 네트를 넘어가면 셔틀콕이 이렇게 살아서 올라가면 이건 잘못된 스트로크 방법이거든요. 일단 공이 넘어가면, 상대방 코트로 넘어가면 떨어지기 시작하셔야 돼요. 이게 좋은 스트로크예요. 어떤 스트로크든 드라이브도, 드라이브도 이렇게 가셔야 되고, 뭐 커트도 이렇게 가셔야 되고, 이게 올리는 거 빼고는 이렇게 넘어가면 떨어지셔야 돼요. 떨어지셔야 돼요. 이게 살아, 살아서 올라가면 그게 안 좋은 스트로크예요.
그러면 좋은 스트로크라는 게 이제 우리, 우리 편이 다시 공격권을 가지고 오기 위해서 공을 떨어뜨린다는 말씀이신 거죠?
네, 맞습니다. 정확해요. 근데 제가 조금 말로만 설명드리면 좀 힘들 수 있으니까 어 제가 직접 시범을 보여드리면서 한번 설명 한번 드려볼게요. 보세요. 일단은 제가 백핸드로 쳐 올리는 거 먼저 보여드릴게요. 멀리 쳐 올리는 거. 툭, 툭. 이렇게 계속 올리는 게 나는 뭐 너의 스매시를 다 쳐올릴 수 있어, 이렇게 생각할 수 있지만 그게 아니거든요. 어떻게 보면 나쁘게 말씀드리면 계속 수비하시는 거예요. 계속 수비해서도 배드민턴 이길 수가 없어요. 공격으로 전환하는 게 배드민턴을 잘 하시는 거예요. 그러니까 쳐올리는 거에 너무 막 크게 생각하지 마시고 가볍게 아까 말씀드렸듯이 가볍게 안 뜨게 넘기는 거 좀 보여드릴 테니까 이걸 연습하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. 왜냐면 이게 세게 놓은 스매시를 정확히 쳐올린다는 게 힘들거든요. 또 불안정하고, 그리고 선수들도 충분히 쳐올릴 수 있으면 안 쳐올리는 이유가 진짜 어쩔 수 없을 때는 쳐, 막 끝까지 올리는데 안 그런 이유가 이게 일부러 가볍게 가볍게 때리는 경우도 있어요. 왜냐하면 가볍게 가볍게 때리다가 만약 이 공을 조금 짧게 올렸을 때 그때 공격을 진짜 진짜 공격을 시작하려고 일부러 미끼를, 쉽게 말하면 낚시를 하는 경우도 있거든요. 그러니까 선수들도 웬만하면 안 쳐올리는데 어쩔 수 없을 때는 이게 뭐 끝까지 올리긴 해도 안 그러면 웬만하면 드라이브를 치거나 아니면 커트를 하거나 해서 공격으로 전환을 빨리 하려고 하거든요. 그러니까 이런 방법을 알려드릴 테니까 어 조금 이런 방법으로 연습하시면 오히려 배드민턴이 좀 더 쉬워질 수 있, 쉬워질 수 있거든요. 그러니까 한번 보여드릴 테니까 한번 연습을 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한번 치더라도 가볍게 툭 툭. 그러니까 보세요. 포인트는 강한 공을 강하게 받아치려고 하면 안 돼요. 강한 공은 가볍게만 손목만 스냅만 들어가도 빠르게 가게 돼 있거든요. 왜냐면 반발력 때문에. 그러니까 힘 빼시고 가볍게 손목 스냅만 이용하신다는 생각으로 하시면 돼요. 또 툭. 뭔가 아시겠죠? 툭. 보세요. 툭, 툭. 힘 안 들이고 가볍게 힘 빼고. 그래도 툭. 대각도 마찬가지로 툭, 툭. 그냥 가볍게 오는 결대로, 오는 결대로 그냥 안 뜨게 치시면 돼요. 툭, 툭. 오는 결대로 가볍게 치시면 돼요. 왜냐하면 스매시라는 기술이 상대방이 나한테 강하게 보내는 공이기 때문에 이 공을 강하게 받아친다고 생각하시면 오히려 임팩트가 좀 밀리거나 좀 스트로크 정확하지 않거나 좀 그럴 수 있거든요. 그러니까 오히려 힘 빼시고 가볍게 네트를, 예, 내 공이 네트를 넘어가면 뭐 떨어진다는 생각만 가지시고, 가지시고 가볍게 스냅으로만 친다는 생각으로 스냅을 치시면 충분히 다, 어, 좀 수비에서 공격으로 전환을 빨리 할 수 있을 것 같아요. 이게 배드민턴에 어떻게 보면 어, 멋있진 않지만 상대방을 이기기 위한 어떻게 보면 어, 포인트인 것 같아요. 수비에서 공격으로 전환을 누가 빨리 잘하냐, 누가 공격을 많이 하냐, 이게 아마 어, 승패의 가장 큰 포인트이지 않을까 싶습니다. 지금 이 연결 스트로크에서 중점적으로 보셔야 될 게 어, 제가 처리한 공이 이 네트에서 안 뜨고 넘어가는 걸 좀 보셔야 돼요. 이 공이 어떻게 넘어가는지, 이렇게 넘어가셔야 된다고 보여드리는 거거든요. 이 공이 살아 올라가면 바로 또 공격이거든요. 그러니까 안 뜨게만 칠 수 있도록 가볍게 가볍게 치시는 게 포인트니까 이 공이 어떻게 넘어가는지, 어, 제가 뭐 스텝이나 스윙을 어떻게 하시는지를 좀 포인트로 보고 좀 보시면 좀 도움이 되실 것 같아요. 이렇게 힘 안 들이고 가볍게 치셔도 충분히 어, 랠리를 어, 우리 편으로 좀 유리하게 가져갈 수 있으니까 강하다고 좋은 게 아니거든요. 그러니까 정확하게 치시는 연습을 하시면 이 쳐올리는 수비 연습보다 훨씬 도움이 많이, 많이 되실 것 같습니다.